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제 성경으로 신약성경 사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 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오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시고 깨달음과 은혜와 회개함과 소망과 믿음과 능력과 은총을 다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우리 하나님께만 모든 영광이 돌려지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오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불이 섞인 유리바다입니다. 불이 섞인 유리바다. 우리나라는 바다가 국토의 삼면 동, 서, 남에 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를 안 본 이들이 거의 없습니다. 또 예로부터 해상무역과 항해술, 해군력이 동아시아 삼국에서 제일 먼저 발달하기도 했습니다. 바다는 물고기와 조개, 해초, 상어, 고래 등이 사는 곳입니다. 사람들의 감성을 자극하는 파도와 갯벌, 바위, 섬 등이 있습니다. 바다는 지구에서 사람과 동물들이 사는 땅을 품고 모든 생명체를 살게 합니다.
계시록에는 파도가 치고 물고기가 헤엄치며 먹이를 잡아먹는 바다가 아닌 유리바다가 나옵니다. 유리로 된 바다라 잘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 바다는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어떠한 바다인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아무튼 바다는 바다인데 그 속이 훤히 보이는 바다인 것입니다. 수족관처럼 안이 훤히 들여다 보입니다. 유리바다 안에 생물들이 살고 있고 그 위를 걸어 다닐 수 있다면 참 신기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의미의 바다는 아닙니다. 계시록의 바다는 상징입니다. 여기서 바다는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유리로 보듯이 훤히 들여다 보십니다. 그래서 도울 자를 도우시고 심판할 자를 심판하십니다. 거기다가 본문의 유리바다는 그냥 유리바다가 아니라 불이 섞인 유리바다입니다. 불은 하나님의 심판을 떠올리게 합니다. 불은 또한 피처럼 붉은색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과 악인들에게 불의 심판을 내리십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시는 모습도 유리바다로 훤히 들여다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성도를 핍박한 자들이 피 흘리며 망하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을 최후 심판이 오기 전 이미 구원해 내셨습니다. 이후 하나님이 주신 평안 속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승리의 기쁨을 체험합니다. 그때 악인들의 최후도 하나님께서 자녀들에게 보여주십니다. 자신들은 구원받고 자신들을 괴롭힌 악인들은 심판을 받습니다. 어찌 자신들을 멸망에서 구원해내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지 않겠습니까? 그 마음으로 불 섞인 유리바닥과 이 구원과 승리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노래하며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시간 불이 섞인 유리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성도를 향해서 베푸시는 사랑과 은혜를 깊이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요한은 하늘에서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지고 있는 어떤 환상을 봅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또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이제 하나님의 심판은 최종적인 심판만 남았음을 사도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 심판은 일곱 개의 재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계시록 십오 장 칠 절에는 일곱 개의 금 대접 재앙으로 나옵니다. 일곱 개 재앙을 하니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재앙이 생각납니다. 바로는 이 열 개의 재앙을 경험하고 이스라엘을 노예로 붙잡고 있는 것을 포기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심판으로 애굽이 거의 망하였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상징하는 애굽의 열 재앙을 쏟으심으로 애굽을 심판하셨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일곱 대접재앙을 악인들이 사는 세상에 쏟아 부으심으로 심판을 완성하시고자 하십니다. 이 심판으로 세상의 모든 생명체와 세상에 있는 것이 다 파괴되고 멸망합니다. 개미 한 마리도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땅속에 있는 어떠한 생명체도 하늘과 바닷속에 있는 그 무엇도 하나님의 불심판에 완전히 멸망하고 파괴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존재도 피할 곳도 없습니다. 완벽하고 완전한 멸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무서운 최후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무서운 심판이 시작되어 온 세상이 파괴되고 멸망할 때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자녀들을 공포의 심판에서 보호하실 것은 자명합니다. 이 절을 보십시다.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두 다 십사만 사천의 완전수에 된 사람들 답게 심판에서 구원받았습니다. 무서운 포도 추수가 시작되기 전 그들을 모두 안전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께서 이동시키셨습니다. 그들은 인류 역사상 어떠한 인간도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무시무시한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출된 것입니다. 세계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의 두려움이나 공포와는 상상도 비교도 되지 않는 재앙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안전히 벗어났습니다. 이제 짐승의 무서운 핍박이나 황제 같은 우상을 믿으라는 협박과 공포도 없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안전하고 평안한 곳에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괴롭힌 자들이 심판당하고 멸망당하는 것을 봅니다. 십오 장 이 절은 짐승과 그 우상과 그 이름의 수를 이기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닷가에 서 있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들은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만 섬기며 사람을 사랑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까닭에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어서 안전하고 행복한 천국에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 후에 이 세상에 남은 자들, 악한 자들을 향한 최후의 심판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애굽의 바로는 열 재앙 중 마지막 장자가 죽는 재앙에 굴복하여 이스라엘을 출애굽시켰습니다. 이스라엘은 이것으로 애굽과 악연이 끝났다고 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반역하기를 잘하는 바로와 애굽 군대는 아까운 노예들의 노동력이 생각났습니다. 그 이후로 그들은 이스라엘을 추격하여 홍해 바다까지 이릅니다. 이스라엘에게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애굽의 군대를 홍해 바닷속 깊이 수장하시는 심판을 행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죽음의 홍해바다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들은 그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구원과 악한 자들을 향한 심판을 보았습니다. 이때 그들은 어떠한 느낌이고 어떠한 마음이었을까요? 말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와 감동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모두 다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노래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소고치며 춤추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모세의 노래입니다. 이때 온 이스라엘은 모두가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구원과 그분의 위대하심을 찬양했습니다. 짐승과 짐승을 따르는 세력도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악행을 높여갑니다. 그들의 행위를 그대로 내버려두면 하나님의 자녀들이 믿음을 지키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황 가까이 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도들의 악한 짐승의 세력에게서 구원하십니다. 악한 자들은 바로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을 추격해 왔습니다. 그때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이 꼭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지 않으시면 악의 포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예수님이 전격적으로 개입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들을 악에서 구하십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천국으로 옮기십니다. 이때 하나님의 자녀들은 세상이 심판당하는 것을 하나님의 은혜로 보게 됩니다. 물론 그런 것을 본다 해도 더는 무섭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천국이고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속에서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랑이 아닌 악을 행한 자들이 하나님의 불심판으로 망하는 것을 봅니다. 이때 무수한 성도의 무리는 홍해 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와 승리를 경험한 이스라엘인들처럼 놀라운 감사 기쁨 속에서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바다는 계시록에서 세상을 상징한다고 했습니다. 본문의 바다는 유리로 된 바다입니다. 그러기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을 유리구슬로 들여다보시듯이 훤히 보게 됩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세상을 상징하는 유리바다에 불이 활활 붙은 것을 봅니다. 심판의 불이 세상에 타오르는 것입니다. 이것이 포도의 추수이며 대접재앙입니다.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을 심판하시며 구원받은 성도들의 슬픔을 거둬가시고 기쁨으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도들에게 보여주시는 건 악인의 멸망을 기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신앙인들이 생각하는 것과 달리 세상의 사람도 사랑하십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창조물이고 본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사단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 까닭에 하나님께서는 그 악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기다리십니다.
그런 하나님이시니 악인의 멸망을 기뻐하실 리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악한 자의 멸망을 일곱 교회와 성도들에게 보여주시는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구원받은 후에 악인들이 멸망하는 것을 보게 될 것을 생각하고 위로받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신원해달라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어주셨음을 확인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성도들, 하나님이 주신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합니다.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불러가로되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하시는 일이 크고 기이하시도다. 만국의 왕이시여 주의 길이 의롭고 참되시도다. 주여 누가 주의 이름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영화롭게 하지 아니하리까. 오직 주만 거룩하시니이다. 주의 의로우신 일이 나타났음에 만국이 와서 주께 경배하리이다 하더라. 모세와 이스라엘은 홍해바다 기적 속에서 살아남고 애굽의 군대 추적에서 하나님께 구원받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런 후 이스라엘은 홍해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이루신 기이한 일로 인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그처럼 성도들은 사단과 사단의 군대와 짐승들의 핍박 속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 후 만국 가운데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모든 자녀가 유리바닷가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그분이 이루신 기이한 구원을 인해 주님께 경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드디어 온 세상의 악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자녀들만 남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함께 하시는 새 세상이 온 것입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 땅에 가득히 찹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온 세상에 넘치니 얼마나 기쁘고 행복하겠습니까? 감사하겠습니까? 자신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또 얼마나 감사하겠습니까? 그 까닭에 성도들은 유리바닷가에 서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불붙은 바다를 보면서, 세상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입니다. 자신들을 영원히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생각할 때, 생상할 때, 생각할 때 얼마나 은혜롭고 기대되겠습니까? 얼마나 소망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런 소망을 가지고 위로를 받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본문의 유리바다로 세상을 다 보십니다. 물론 이것은 상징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능하신 분이셔서 모르는 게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못 보시는 게 없으십니다. 모든 걸 보시고 모든 걸 살피십니다. 이것을 계시록에서 유리바다로 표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사는 세상은 하나님 앞에 유리바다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가 누구인지, 악을 행하는 자, 악한 자가 누구인지 다 아십니다. 누군가 말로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온갖 악을 행하고 사람을 사랑치 않아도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납니다. 그래서 누구를 구원하셔야 하는지, 누구를 심판하셔야 하는지도 다 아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마음을 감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분을 사랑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숨길지라도 하나님 앞에 나타납니다. 어떤 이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주님의 구원을 받아들이지 않고 교회를 다닐지라도 숨길 수가 없습니다. 교회를 다니든 안 다니든 하나님을 안 믿는 자들도 다 그분 앞에서 벌거벗은 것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무엇을 하는지 바둑판처럼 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지 안 믿는지, 예수님을 신뢰하는지 의지하는 척만 하는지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짜로 믿는 사람인지 그냥 종교인인지 다 아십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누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누가 마귀의 자녀인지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최후의 심판의 때가 되면 먼저 하나님의 자녀들부터 구원하십니다. 농부가 곡식의 알곡을 다치지 않게 추수해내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소중히 여기시며 모두 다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곡식 추수입니다. 이런 곡식 추수를 통해서 우리는 단 한 명도 예외 없이 구원을 받습니다. 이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구원받음에 있어서 안심케 되고 감사케 됩니다. 우리가 조그만 잘못을 하나 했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렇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먼저 구원을 받습니다. 이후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거나 교회만 다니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지 않은 악한 자들, 자신의 욕심만 채운 자들에게 하나님의 대접 심판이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포도 추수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악한 자들을 다 섬멸하십니다. 애굽에서 장자들을 무섭게 죽인 그런 천사들이 이때 다시 악한 자들을 모두 다 불로 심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천국에서 한 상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을 믿고 예수를 믿음으로 수고한 일에 대해서 하나님은 천국에서 우리에게 악한 자들의 최후를 관람케 하십니다. 전에는 성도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세상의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는 것으로 인해 욕을 먹기도 합니다. 악한 자들로 인해서 힘들어서 울기도 합니다. 때로는 로마교회 성도들처럼 감옥에 갇히고 돌에 맞고 죽기도 합니다. 예수님도 세상 인간들의 구경거리가 되시고 침뱉음을 당하셨습니다. 주님이신 분이 사람들 앞에서 옷 벗기심을 당하시고 채찍에 맞으시고 죽음의 언덕으로 끌려가셨습니다. 주님을 믿는 성도들도 크고 작은 고난과 수치와 괴로움을 악인들로 인해서 경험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신 후 악한 자들의 심판으로 멸망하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그것이 불이 섞인 유리바다의 환상입니다. 미래에 구원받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미리 보여주시는 것은 악한 자들의 멸망이 참 고소하고 즐겁구나 즐기라고 보여주신 게 아닙니다. 우리는 악한 자들이 멸망하는 것도 긍휼히 여겨야 합니다. 그들은 인간이지 사단이 아닙니다. 마귀가 아닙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입니다. 우리가 사랑해야 할 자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할 수 있다면 그들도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바라십시오. 악한 자들이 멸망하는 것을 긍휼히 여기십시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이 사랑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사랑이 없이 교회를 다니는 자들은 악한 자들인 것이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인 것이며 그냥 종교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특히나 로마 교회 성도들은 악한 자들로 인해서 평안도 없었고 쉼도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안식이 사라진 것이죠. 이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의 수고를 합니다. 그 수고로 인해서 우리에게서 쉼과 평안이 사라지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수고한 우리에게 쉼을 주시면서 평안을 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악인들에게서 자신들을 구원해 주시길 기도하고 신원해 주시길 간구한 걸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최후 심판을 통해서 악인들의 최후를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보여주십니다. 이때 우리는 구원을 받고 영원한 안식과 기쁨 속에 있습니다. 그렇지만 악한 자들은 우리가 평안히 그들의 멸망을 보게 될 때 심판의 불로 멸망하고 영원한 괴로움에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멸망도 슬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도 그러한 악한 자들이 구원받지 못하고 멸망할 것을 안타까워하고 긍휼히 여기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하시듯이 하나님은 더 많은 이들이 그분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구원받기를 바라십니다. 우리도 악인의 멸망을 기뻐하지 맙시다. 우리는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것을 기뻐하십시다. 오늘날 어떠한 왜곡된 신앙인들이 하듯이 우리는 사람들을 마귀라고 여기지 마십시오. 그들도 하나님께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자들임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유리바닷가에 서서 감사와 기쁨과 은혜를 경험할 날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지금도 구원해 주시고 앞으로도 우리를 구원해 주실 하나님과 우리 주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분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성도들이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괴로움당하는 것을 예수 믿기 때문에 고난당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해서 괴로움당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눈물의 한 점까지 기억하시는 하나님, 후에 대접재앙을 피하게 하시고 포도 추수로 해서 구출하셔서 천국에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이르게 하시고 눈물을 씻어주시고 고통을 깨끗이 씻은 듯이 사라지게 하시며 오히려 악한 자들의 멸망을 보여주시며 신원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아, 이놈들 잘 죽었구나, 저 악한 놈들 우리가 전도하면 너라 예수 믿어라 라고 말한 놈들, 그런 인생들 잘 멸망해버렸다. 어, 우리가 힘들게 기도하고 예배드릴 때 지들은 잘 먹고 잘 살더니 꼴 좋다 뭐라고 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님을 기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참새 한 마리도 사랑하시며 말 못하는 개들도 사랑하시는 분이시만 우리가 말씀 가운데서 보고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소위 악인들이 멸망하는 것을 우리도 기뻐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이 회개하고 구원받는 자들이 늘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교회들이, 성도들이, 목회자들이 먼저 회개케 하시옵시고, 교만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믿음과 은혜로 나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 주님의 말씀의 사랑의 말씀을 따라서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은혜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후에 불이 섞인 유리바다를 보게 하시는 상을 주심을 감사하오며 믿음으로 나아가오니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